칠월 오일 월요일 순수한 신앙인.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꿀은 사양꿀과 천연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양꿀은 꿀벌에게 설탕을 먹여 꿀을 수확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마트에 가서 꿀병을 살펴보면 꿀병에 사양꿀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사양꿀은 천연 벌꿀과는 성분이 다릅니다. 천연꿀은 꿀벌들이 매일 꽃에서 가져온 화밀을 숙성시켜 만든 완전 자연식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요. 사양꿀은 쉽게 꿀을 수확할 수 있지만 천연꿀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많은 양을 수확하지 못합니다. 이처럼 순수한 꿀은 구하기 어려운 오리지널, 즉 진짜인 것이죠. 오늘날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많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진짜 신앙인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참 신앙인으로 살기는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성경은 그런 사람들을 남은 무리라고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친구하면서 신앙을 취미 가지듯이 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어려움도 없이 편하게 신앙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늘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대로 산 자만이 하늘에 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만이 하늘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재림신앙 이음 귀래교회 황리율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